방송대 길생태 해설사 과정의 첫 현장 답사는 천년의 섬이라 불리는 비양도이다. 아침 일찍 서둘러 비양도에 도착하고 지도교수의 열정적인 설명을 들으며 답사에 나섰다. 파호이호이 용암 해안이다. 파호이호이 용암은 점성이 매우 낮은 현무암질 용암으로 판상으로 넓게 퍼지는 유동성이 높은 용암이다. 비양도 주변에선 이곳과 섬 북동쪽 해안에서 나타난다. 예전에는 이곳에 멸치가 많이 들어와서 주민들이 해안가에 그물을 걸쳐 놓았다가 멸치가 들어올 때면 온 주민이 나서서 멸치잡이에 나섰다고 한다. 해안가에 가자니아가 활짝 꽃을 피웠다. 외래종이지만 훈장 또는 태양을 닮아 훈장국, 태양국이라도 했다. 벌 한 마리가 정신없이 꿀을 빨다가 날아가고 옆에 줄장지뱀이 보여 카메라를 들이대는 순간 재빨리 사라진다. 바위 하단부는 검은색을 띤 반면 상단부는 붉은색을 띠고 있다. 용암 분출로 생성된 현무암은 보통 물과 만나 급격하게 냉각되면서 일반적으로 회색 또는 흑색을 띠게 된다. 하지만 용암에 포함된 철분의 산화 정도에 따라 붉은색이나 자주색으로 변한다.
비양봉 정상에 서면 해상에 암초를 표시해주는 작은 부표 3개가 보인다. 가장 먼 쪽부터 차례대로 박새배여, 큰새배여, 도구리여라고 하는데 여는 해안가의 바위가 길게 이어진 곳을 의미하는 제주어이다. 도구리여는 암초가 분화구 둘레처럼 둥글게 돼 있는데 바닷속에서 화산활동이 있었다는 말이다. 이 일대 암초는 동서로 길게 뻗어져 있는데 마치 뱀줄 같다고 하여 배염줄이라고 불렀다 한다. 정상 서쪽 편에 분화구 2개가 있는데 크기에 따라 큰 암매창, 작은 암매창이라 불렀다. 신증동국여지승람에는 고려 목종 5년 6월 바다에서 산이 솟았다는 기록이 있어 이를 근거로 천년의 섬이라는 별칭이 붙었다. 비양도의 명물로 손꼽히는 애기업은 돌이다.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다. 이 같은 돌을 호니토라고 하는데 용암류 내부에 가스가 분출할 때 용암 물질을 화구 주변에 쌓아 올려 넓이에 비하여 높이가 높게 만들어진 용암 굴뚝과 같은 구조를 갖는 작은 화산체다. 일반적으로 호니토의 내부는 비어 있으며 굴뚝 모양의 탑을 만든다. 제주에서 호니토는 이곳에만 있으며 큰 것은 굴뚝 모양, 작은 것은 팽이버섯 다발 모양을 하고 있다.
비양도의 또 다른 명물인 펄랑못이다. 비양도 동쪽의 초승달 모양의 염호수로 면적은 17,500제곱미터 규모다. 원래는 바다였으나 1959년 사라호 태풍으로 막대한 해일 피해를 당하자 제방을 축조하여 바다와 차단시켜 인공호수가 생긴 것이다. 제방 밑으로 바닷물의 흐름은 계속되고 있으며 바닥에 펄이 많아 펄랑못 또는 펄랑호라 부른다. 호수 동쪽에는 해송군락과 사철나무를 신목으로 하는 수릴 하르방당이 있다. 생업 수호신의 성격을 띠고 있으며 원래는 하르방신만 모셨으나 언제부터인가 할망신도 함께 모시고 있다고 한다. 섬 북동쪽에 위치한 파호이호이 용암해안이다. 제주 본토가 길게 펼쳐져 있다. 날씨가 맑았으면 한라산까지 한눈에 들어올 텐데 아쉬웠다. 식물상으로는 오름 분화구 내 비양나무가 제주도 기념물로 지정돼 있고 염습지에는 갯잔디가 우점종을 차지하고 있다. 또 해안가 성역토의 갯개불주머니, 갯매꽃, 갯완두, 모래지치, 갯장구채, 땅채송화, 돌가시나무, 갯사상자, 갯까치 수영, 사철쑥, 암대극, 해녀콩, 황근 등이 관찰되고 있다. 섬을 둘러보고 마을길을 지나오는 길에 우영팥이 보였다. 우영팥에는 옥수수, 가지, 고추 등 이랑별로 다양한 작물이 심어져 있다. 힘든 바다 일을 하면서도 짬짬이 우영팥도 일구던 제주 여인네들의 강인함이 제주를 지탱해온 원동력이었음을 새삼 떠올리며 길생태 해설사 과정의 첫 답사를 마쳤다.